최근에 세단 알아보는 분들 사이에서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모델이 바로 k8 아닐까 싶은데요. k8 페이스리프트 출시일 전부터 온라인상에 신형 관련 자료가 유출되면서 여러 의견들이 나왔는데 그 중에서 분명 부정적인 평이 있었던 것도 사실이에요. 자료를 확인해보면 무려 사백만 원이 인상된다는 내용인데 이것 때문에 호불호가 많이 갈렸죠. 그도 그럴 것이 현대에는 그랜저가 있다면 기아에는 케이팔이 있는데 그랜저에 비해 더 저렴한 가격대와 트림별 알찬 옵션 구성으로 가성비는 확실히 케이팔이 더 좋다는 평이 많았어요. 그런데 이번에 k8 페이스리프트 가격이 약 사백만 원이나 인상되면서 가성비 좋다고 평가받던 기존의 케이팔은 이제 정말 마지막이 된 상황이죠. 그래서 신형과 구형을 고민하시는 분들이야 다양한 이유가 있죠. 기존 모델이 가성비 좋다고 해도 바디컬러와 일체화된 전면 그릴의 독특한 디자인이 취향에 맞지 않아서 k8 페이스리프트 사전 예약 정보 알아보는 분도 계실 테고요. 그와 반대로 이번에 바뀌는 페이스리프트에 대해 사백만 원 오를 만큼의 메리트를 느끼지 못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오히려 지금 k8 재고 할인을 가장 크게 받을 수 있는 최적기에 맞춰서 출고를 알아보시는 케이스도 많습니다. 디자인이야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기 때문에 패스하는 부분이라고 쳐도 다소 높은 k8 페이스리프트 가격 인상폭은 분명 큰 부담으로 다가오는 게 사실이기도 하고요. 이번 케이팔의 부분 변경은 일반적인 국산차의 인상폭보다 평균 두 배 정도 비싸지는 거니까요. 물론 개인에 따라 신형과 구형에 대한 선택은 갈릴 수밖에 없지만 차를 이용할 때 실용적 가치를 고려하여 출고하는 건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반드시 챙겨야 할 사항이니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k8 재고 할인 정보까지 참고해보세요. 영상 끝쯤에 역대급 할인 정보도 나와 있으니 계속해서 시청 부탁드립니다. 현재 기존 모델의 마지막 할인을 최다치로 제대로 받아보고 싶다 하는 분들은 선도구매 특가, 면세 출고가, 비공식 혜택이 동시에 들어가는 특판 재고 선점을 추천드리는데요. 아무리 공통적인 가격 혜택이 들어간다고 해도 일반 대리점 가서 구입할 때보다 렌트사 특판 차량으로 출고하실 때 비용 부담 차이는 생각보다 큽니다. 대량 직판으로 선구입해둔 차량이라 소량 매입 시 적용되는 가격과 달리 더 저렴한 값에 신차를 들여오는 데다 차량 부가세도 면제되기 때문에 똑같은 차라고 해도 더 싼 값에 확보되는 거죠. 여기에 저희 쪽에서 준비된 추가 혜택 조건까지 챙겨가시면 최소 부담만으로 준대형 세단을 탈 수 있는 특가 조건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 이와 반대로 구매할 때는 초기 지출금만 해도 취득세 칠 퍼센트 외 각종 부대 비용이 추가되어 약 십 퍼센트 이상 잡으셔야 하니 차값에 삼사백만 원 정도 더 붙게 됩니다. 눈앞에 보이는 목돈 좀 줄여보겠다고 삼, 사년간 분할로 나누어 구매한다고 쳐도 그 기간 동안 꼬박꼬박 나가는 이자가 상당하죠. 하지만 지금처럼 재고 할인이 더 과감하게 들어가는 시기에 맞춰서 특가로 나온 모델을 장기 렌트로 하시면 기본 차량값 절감은 물론 초기 지출금과 이자 부담도 줄이면서 k8 페이스리프트 사전 예약 및 신형 출시로 인해 따라오는 감가상각 문제까지 한 번에 보완이 됩니다. 따라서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경제적으로 이점이 더 크죠. 나중에 반납 또는 인수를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어서 시세 하락폭에 따른 손실을 피할 수도 있고요. 이미 초반에 견적을 받을 때 정해둔 잔가는 고정적이라 시세 변동이나 금리 변동 상관없이 매달 납부하는 월 비용도 처음 받았던 가격 그대로만 부담하면 되니 안정적으로 예산 관리하기도 유리합니다. 마지막 가성비 준대형 세단인 k8 재고 할인을 최대한 유리하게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 누르셔서 조건을 간단히 남겨주세요. 추가로 저희는 미친 프로모션, 특별 할인, 여름맞이 이벤트 세 가지를 단독 진행 중입니다.
미친 프로모션은 계약 완료 시 백만 원 지급되며 특별 할인은 케이팔을 총 백칠십삼만 원 추가 할인되는 프로모션입니다. 여름맞이 이벤트는 첫째, 월 대여료 평균 십오 퍼센트 할인, 둘째, 백만 원 계약자 웰컴 패키지, 셋째, 계약하자마자 일 주 이내에 즉시 출고. 이벤트 모두 중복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